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하더라도 패인 흉터라는 것이 잘 보이면 새살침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안녕하세요. 흉터 지워주는 한의사들의 로담한의원 수원점 이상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턱에 있는 흉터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지만 어디에서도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하신 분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시술 전 사진을 보시죠. 오른쪽 턱에 패인 흉터가 여러 개 있는 걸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패임도 심하지만 흉터 테두리에 뭉침도 보이고 색소도 빠져서 탈색소 되어 있고 피부의 질감도 일반 피부와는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처음 상담했을 때 어떤 이유로 흉터가 생겼는지 여쭤봤는데 본인도 부모님도 모두 이유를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여러 피부과와 성형외과를 돌아다니면서 치료가 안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셔서 많은 상심을 가지고 저희 쪽에 내원해 주셨습니다. 우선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흉터의 형태로 봤을 때 수두나 대상포진 등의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인한 흉터의 가능성이 가장 크고요. 바이러스성으로 인한 위축성 패인 흉터의 경우에는 치료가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치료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치료 육 회차 이후의 사진입니다. 이분의 경우 삼, 사 회차 정도 진행을 했을 때 붉은기가 너무 심해서 흉터가 오히려 더 커져 보인다, 더 진해 보이고 더 선명하게 보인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실제 흉터의 부위가 크고 넓기도 해서 그로 인해 붉은기가 크게 보일 수밖에 없는 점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요. 시술 중 붉은기는 재생 반응이기 때문에 조금만 참으시면 훨씬 좋아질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계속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시술 회차가 진행함에 따라서 살은 점점 채워지고 있어서 육 회차까지 모두 다 진행했는데, 자, 육 회차 이후의 사진을 보시면 시술 전 사진에 비해서 살이 많이 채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이 차 재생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붉은기도 조금 남아 있어서 울퉁불퉁해 보이는 점도 감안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 회차 이후에 오 개월 정도 지난 이후 사진입니다. 시술 전에 비해서 높이감이 많이 좋아졌고 이 차 재생도 어느 정도 진행돼서 울퉁불퉁한 점도 많이 평평해졌습니다. 시술 부위의 탈색소가 심했고 부위가 넓다 보니 아직 붉은기가 조금 군데군데 남아있긴 하지만 시술 전에 비해서 현저하게 많이 개선돼서 환자분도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시술 후 일 년 정도 다음에 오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적 관찰도 같이 했는데, 모든 시술이 다 끝난 후에 일 년 후에 사진을 보시면 시술 후에 채워진 흉터가 다시 꺼지지 않고 훨씬 더 부드러워져서 티가 훨씬 더 안 나는 걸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 환자분 케이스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하더라도 패인 흉터라는 것이 잘 보이면 새살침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또 새살침으로 인해서 살을 채워 놓는다라는 점에서는 시간이 지난다 하더라도 절대 꺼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울퉁불퉁한 점이 나타난다는 것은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피부 자체의 이 차 재생을 통해서 시술 직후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져서 보기 좋아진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케이스 리포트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